질문을 드릴 텐데, 이제 리뷰어시니까 이제 음악을 어떻게 들으셨는지, 그리고 저희가 지금 내면의 어떤 이야기들을 사람들에게 전달하는 작업들을 하고 있는데 사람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이야기를 조금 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고은 씨 음악은 사실 예전부터 들었기 때문에 <laughs> 뭐 그 익숙한 음악이긴 한데 그 이 평화문화진지라는 공간, 그리고 이 구월 비 내리는 아침이라고 하는 이 시공간에서 들으니까 더 찰랑거리는 느낌으로 다가오는, 예, 감동을 받았고요. 그 질문거리가 좀 몇 개 있는데, 일단, 음, 저는 그 아까 윤혁 씨가 말씀하셨던 것처럼 최고은 씨가 국악과 하드코어와 어쿠스틱 음악을 이제 거쳐 오셨는데, 그 고은 씨 안에 다양한 장르가 공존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 근데 이제 평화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에서는 공존이고 또 공존이 가능하게 하는 통합이다라고 생각을 하는데, 그 현재 본인 안에서 지금까지 해왔던 음악이 어떻게 공존하는지, 그리고 공존의 상태는 평화로운지 궁금하고요. 두 번째는 최근 본인에게 평화를 해치거나 평화를 뒤흔드는 어떤 좀 큰 일이 있었는지, 예, 그리고, 어, 그런 일을 만났을 때 어떻게 해소했는지, 아까 본인의 표현을 빌자면 어떻게 다스렸는지가 궁금하고요. 그리고 세 번째는 그 이제 그동안 음, 음악을 굉장히 많이 내셨고 많이 발표하셨는데, 이제 오늘 이 자리는 평화를 이야기하는 자리여서 평화의 이야기가 많이 나오긴 하지만, 어, 본인의 음악에서 어떤 가치, 어떤 태도, 어떤 에너지가 본인의 음악에 좀 가장 중심되는 핵을 이루고 있는지, 그게 평화가 아니어도 좋을 것 같고요. 아니면 그냥 개별적인 것들이라면 그 개별적인 것들을 좀 짧게 얘기해 주셔도 좋을 것 같고요.
일단 그 평화가 어떠한 상태가 공존해서 통합되는 어떤 모습으로 보셨는데, 저도 그렇게 생각하는 게 있는 것 같아요. 내면에, 저의 내면에서 있는 여러 가지의 현상들이 어, 말했듯이, 하지만 그거를 제가 다스릴 수 있으면 평화스럽다라고 저는 저에게 얘기할 것 같은데, 그때 순간들을 저는 그때 바로 적는 편은 잘 못 되고 보통은 좀 느린 편이어서 곡을 만드는 것도 몇 년씩 걸리는 곡들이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노래가 좀 되게 시적으로 흐르기도 하기도 하는데 어, 해결을 어느 정도 했다 생각하면 그때 곡으로 나오기도 하고, 어떤 경우는 해결되지 않은 상태에서 너무 답답해가지고 그 상태를 남겨놓기도 해요. 근데 어, 정말 평화라는 건 제 주변의 일상에서 제가 만나는 것들이기 때문에 어, 뭐 자연적인 얘기, 그다음에 사람과의 관계, 그리고 지금의 내가 겪고 있는 어떤 음, 답답함을 과거의 나로서 찾아내려고 하는 노력, 이런 것들이 제 안에 공존을 하고 있고, 음악은 저에게 그래서 굉장히 좀 중요한 장치예요. 뭐 음악으로 무엇을 이루고 싶다 이런 목표가 음, 뚜렷하게 있던 순간들도 있는데, 그게 이제 하다 보니까 그런 어떤 커다란 목표보다도 그냥 음, 그때 순간마다 저에게 음악은 좀 다른 의미로 어, 역할을 하고 있는데, 어, 오늘은 이 평화를 이야기하는 자리다 보니 저에게는 그렇게 음악적으로 어, 기록을 하거나 음, 제가 제 스스로에게 자기 검열을 하기 위해서, 그리고 돌이켜봤을 때 제가 음악을, 음악과 저를 이렇게 거울처럼 보았을 때 잘 지켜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. 이제 이게 만약에 이제 이렇게 해서 뭐 제, 제, 저뿐만 아니라 많은 주변의 사람들한테도 좀 잘 공감이 될 수 있으면 더 좋겠다는 생각으로 앞으로의 음악은 좀 방향을 틀고 있긴 한데 그렇게 돼 있고요. 가장 저를 힘들게 하는 것은 그 현상을 보고 있는 제 모습이에요. 그러니까 저는 제가 정말 피곤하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어, 제 주변의 친구가 그 말을 하더라고요. 제가 막 너무, 그러니까 이제 좀 이따가 부를 노래가 그런 내용인데요. 아유, 우리 고은이는 힘들겠다. 너가 제일 힘들지. 너가 너로 살아야 되잖아. 이런 말을 하는데 그 말이 정답이에요. 저는 저의 최근이기도 하지만 어, 제가 저를 다스릴 수 없는 제 마음과 몸과 뭐 정신과 이런 것들이 조금씩은 이제 속도가 달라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그런 부분에서의 <laughs> 평화가 좀 어려워요. 근데 뭐 사회적인 현상들은 현상들대로 깨어 있으려고 노력하다 보니 그런 부분도 좀, 어, 그런 것을 이제 그걸 어떻게 내가 행동할 수 있지, 내 삶 안에서 이런 것들도 힘들고 환경 문제도 힘들고, 그런데 그런 와중에 나는 또 나로서 살아가야 되고 뭐 이런 것들이 제가 제일 힘들고, 그것에 대한 어, 이야기를 조금 이따가 들려드릴 곡에서 최근에 제가 가장 힘들었던 순간이 <laughs> 그리고 현재도 아직 그렇게 해결은 안 됐고요. 담겨 있습니다.
아무래도 음악으로 이제 응어리진 걸 약간씩 풀어나가는 그런 과정.
예. 예, 한풀이에요. <laughs> 속풀인가?
네네네.
<laughs> 속풀이.
한풀이는 좀 그렇고 이렇게 답답함을 조금씩 해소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.
예, 예, 예.
그게 음악의 힘이겠죠?
네.
네, 이어서 임희윤 기자님 질문을 조금 들어볼까요?
네.
네, 그 외국에서 많이 공연하셨고 그 글라스톤베리 페스티벌 무대도 서셨잖아요.
네. 네.
그 외국 사람들이 생각하는 평화, 그들이 말하는 평화, 또는 내가 그냥 굳이 그런 문답을 하지 않아도 그들이 와, 이런 걸 평화라고 느끼는구나 라고 좀 느꼈던 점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. 왜 그 나라마다 문화권마다 어떤 개념에 대해서 좀 생각하는 게 다르잖아요. 거리두기에 대한 생각도 다르고 방역에 대한 생각도 다르고 자유가 무엇인가, 민주가 무엇인가, 모든 개념에 대한 어떤 생각들이 문화권마다 다른데 이렇게 다녀보시니까는 어떤 평화라는 개념에 대해서 다른 나라에서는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 것 같던가요?
어, 일단 제가 그런, 어, 느낌을 받을 수 있었던 것은 제가 투어하는 중간에 만났던 사람들일 거고, 그 사람들과 그 다, 단어를 직접적으로 얘기하는 것은 아니었고, 아마도, 어, 그런 대화를 통해서 제가 받았던, 어, 이미지 같은 것들이 이제 평화로 제가 어떻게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근데, 어, 저는 그, 그 사람들을 한 번 만나고 헤어지는 경우도 있었지만 좀 오랫동안 보는 분들도 꽤 있고, 어, 지금 에스엔에스 채널이 있기 때문에 또 우리는 소식을 서로 보기 때문에, 어, 느꼈던 점은, 어, 제가 오늘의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게끔과 좀 동일한 부분이 있는데, 어, 시간이 좀 지나더라도 그분들의 어떤 이야기를 봤을 때, 어, 이야기가 되게 통일성 있게 흘러가는 게 평화스럽게 보였어요. 그러니까 뭐 이제 뭐 평화란 무엇입니까? 이 단어를 직접적으로는 아니지만 제가 느꼈을 때는 그렇기 때문에 그 문화권 안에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게 아닌가. 자신의 이야기로 자신의 삶을 그곳에서 잘 일-, 일궈 나가고 있는 것, 이것이 음, 평화스러움일까? 그렇기 때문에 저도 제 평화가 그렇게, 어, 돼도 되겠다라고 조금은 조금 생각할 수 있는, 음, 영향을 좀 받은 것 같고요. <laughs> 어렵습니다.
네. 어쨌든 뭐 다양한 사람들이랑 이렇게 살아가다 보면은 서로 다른 시각에서 바라보던 평화라는 것도 되게 우리한테 의미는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 네, 네.
그런 걸 한번 돌아보자는 취지에서 던진 질문이신 걸로 이해를 하면 될까요?
네, 어우, 어려웠습니다.
네.
글래스톤베리 페스티벌 하면 저도 사실 안 가봐서 굉장히 궁금하기도 한데 영상 같은 걸 보고 하면 이제 어떻게 보면은 어, 천구백육십 년대 우드스탁 페스티벌 같은 그 영상으로 봤지만 물론 그것도 그런 느낌을 받아요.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음악 안에서 하나가 되고 뭐 그런 느낌이잖아요, 사실. 그게 이제 우리가 일상에서는 그런 수만 명이 어떤 하나의 노래를 같이 들으면서 평화롭게 공존하고 이런 일이 사실은 굉장히 비현실적인 일인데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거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그런 대형 음악 페스티벌들은 어떻게 보면 좀 평화의 신기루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뭐 며칠 동안 그렇게 굉장히 자유롭고 평화롭게 공존한 다음에 사실 각자의 자리로 돌아가면 또 다른 평화롭지 않음이 시작되잖아요. 마치 우리가 어떤 거대한 이슈가 있을 때 광장에 다 같이 모였을 때 그때는 정말 모든 게 이루어질 것 같고 정말 평화로운 상태가 오래 갈 것 같지만은 어, 어떤 그런 이슈가 끝나고 나면 또다시 어떤 반목이 시작되고 서로의 다른 목소리가 커지게 되고 이렇게 되는 것처럼요. 그 더구나 그 무대에 서서 또는 앉아서 공연을 하시는 입장에서는 그런 것들이 더 크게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음악으로 또 큰 공연으로 그 안에서 느끼고 어떤 사람들에게 어, 환기시키는 그런 평화, 그리고 그런 것들이 끝나고 난 다음에 어떤 일상에서의 평화, 이런 것 사이에는 간극이 굉장히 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느끼세요?
음, 저는 아무래도 음악이라는 영역 안에서의 삶을 일궈 나가고 있는 상황이어서, 어, 그리고 끊임없이 또 음악을 만들고 또 여기저기에서 공연을 하는 입장이다 보니, 어, 그렇게 막 이렇게 뭐 이렇게 반대적으로의 일상으로 돌아오는 느낌은 아니고, 오히려 좀 계속 그런, 어, 음악을 통해서 저는 조금 현실 감각이 좀 덜한 편도 있는 것 같거든요. 지금 제 나이와 다르게 제 정신이 어, 좀 달라요. 가는 방향이 서로 달라지고 있고, 이게 어, 어떤 예술을 하고 있다 이런 역할로서 뭐 음악을 만들어내고 표현하는 입장에서, 그리고 저는 자기 검열을 하는 음악을 하다 보니, 근데 제 주변에 함께 이렇게 음악을 함께 만들어가고 함께 움직여서 투어를 이끌고 하는 사람들도 어, 음악 덕분에 음악이 주는 그 보이지 않는 어, 어떤 그 힘이 있는 것 같고, 일상으로 돌아가더라도 그 안에 돌아와서 같이 음악을 페스티벌에서 관객들과 할 때는 그 관객들도 일상에서 그 음악을 좋아했기 때문에 또 그 옷에 모이는 분들 같거든요. 음악을 뭐 많은 사람들이 자기 음악 안 좋아하는 사람 없다고 하지만 사실 음악을 잘 듣는 사람도 그렇게 많은 세상은 아닌 것 같아요. 갈수록. 그래서 그렇게 페스티벌에 와가지고 떼창을 부르고 해외에서 떼창을 부르시더라고요. 그럼 저희는 뭐 이렇게 막 한국 사람들만 떼창 되게 잘하는 줄 알았는데 뭐 이렇게 큰 무대에 이제 하이, 헤드라이너가 노래 부르면 다 같이 떼창을 불러요. 그리고 요즘 노래인데도 다 떼창을 부르시고 일상에서 그 노래들을 계속 옆에 두고 있는 거고 사랑하시는 분들이어서 글쎄 그 간격이 음, 어떨지는 가늠할 순 없지만 그래도 음악이 있어서 좀 이런저런한 순간들을 음악은 되게 한순간 딱 들으면 이러다가도 음악이 돌아오면 갑자기 제 정서가 갑자기 막 바뀌잖아요. 소리 때문에. 그런 역할로서의 음악은 많은 사람에게 힘을 주고 있지 않을까? <laughs> 그냥 그럴 것 같아요. 제가 그래서 <laughs> 질문은 조금 <laughs> 어려운 질문이었으나 딴소리로.
네. 네, 아, 근데 좋은 대답을 해주신 것 같아요. 사실 말씀하신 것처럼 그 일상으로 돌아갔을 때 느끼는 충격이랄까요?
네.
그게 되게 상당하고 다들 월요일 되면 느끼시지 않나요?
충격.
네, <laughs> 네, 그런 것 같은데 그때마다 다시 또 음악을 듣고 좋아하는 것을 찾아가면은 그게 좀 덜해지지 않나 그런 생각은 해보겠습니다.
월요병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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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